그러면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마태복음 26장 47절에서 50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실 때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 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아멘. 우리가 이제 지난주부터 십자가에 대해서 이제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 십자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더 내 삶에 적용하면서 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가, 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제목부터가 뜨끔합니다. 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나는 예수를 못 박는 것에 관여하지 않았는가? 이 질문입니다. 우리 신앙에서 매 순간 드려야 될 질문이죠. 아주 조금 오래된 유머가 하나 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본 유머죠. 장학사가 학교를 시찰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 시간이 과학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업을 하고 있는 한 학생에게 물었습니다. 지구본을 보면서 지구본이 왜 삐뚤어져 있는지를 아느냐 학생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학생이 하는 대답이 제가 안 그랬는데요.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학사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선생님한테 이제 물었습니다. 아니, 저 학생이 자기가 지구본을 안 삐뚤어뜨렸다고 저렇게 대답하는데 어떻게 된 거냐고. 그랬더니 선생님이 하는 말이 저도 안 그랬는데요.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장학사가 어이가 없어서 교장 선생님한테 물었습니다. 아니, 지금 학생과 선생님이 대답하는 걸 보라고 이래서야 되겠냐고. 그랬더니 교장 선생님이 하는 말이 원래 살 때부터 그랬습니다. 이런 것입니다. 이 유머가 이제 우리가 웃고 지나가는 유머지만 사실 이 유머 속에 우리 인간의 아주 교묘한 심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이 이렇게 지적당하면 제일 먼저 방어기제가 발동해서 나는 안 그랬습니다. 내 잘못 아닙니다. 이거부터 이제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신앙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꼭 피할 수 없는 하나의 질문이 있습니다. 그 질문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가? 바로 이 질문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매 순간 이 질문에 맞닥뜨립니다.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가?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가? 이 질문을 우리는 맞닥뜨리죠. 그때 여러분들 마음속으로나 아니면 입술로 뭐라고 고백하십니까? 나는 안 못 박았는데요. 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안 내어주었는데요. 나와는 상관없는데요. 저기 있는 집사님 때문에, 저기 있는 안 믿는 사람들 때문에, 저기 죄 지은 사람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요. 더 나아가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기해서, 또는 빌라도가 법정에서 판결을 내려서, 또 유대 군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해서 예수님이 죽은 것이지 나 때문은 아닙니다. 이렇게 대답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에서 은혜를 받으려면 꼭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십자가가 나와 상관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무언가 소중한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기쁨을 누릴 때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은 뭐냐면 그 물건이 나와 상관이 있는 거야 됩니다. 여러분, 명품 매장 가서 아주 비싸고 좋은 명품을 바라보면서 감동을 받습니까? 물론 아 좋다 그렇지만 그것이 나에게 감동으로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와 상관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남편이나 아내나 또는 자녀가 나에게 그런 선물을 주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큰 감동을 받겠습니까? 왜냐하면 이제부터 이것이 내 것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남편이 나를 위해서 사주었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힘들게 일해서 벌어서 나에게 선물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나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내게 감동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주간이 되고 부활절이 되면 십자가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는데 왜 점점 십자가에 대해서 내가 감동이 사라질까요? 은혜가 사라질까요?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십자가가 점점 나와 상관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죄인들 위해서 죽으신 십자가, 하나님의 진노를 대신 감당하기 위해서 죽으신 십자가, 그 십자가로 인해서 죽을 영혼들 구원해 주시는 그 십자가. 그런데 처음에는 그 십자가가 나와 상관이 있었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니까 은혜가 있죠. 그런데 점점 내가 오랜 신앙생활하고 직분을 받으면서 나도 모르게 그 십자가가 나와 상관이 없어집니다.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가 아무리 위대하다고 설교를 해도, 아무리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설교해도 우리가 멀리 명품 바라보듯이 아, 저거 좋은 것, 아, 우리를 구원하는 것, 그런데 나와는 상관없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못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가 나와 어떤 상관이 있는지를 깨달으시고 올해 고난주간과 부활절에는 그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게 했을 때 그 십자가에 내어준 결정적인 세 부류의 사람에 대해서 묵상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것을 각각 인물에 초점을 맞추어서 세 명의 인물에 초점을 맞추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준 결정적인 세 사람이 누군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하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가룟 유다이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직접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가서 내가 스승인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려고 하니 얼마를 주겠느냐, 이렇게 흥정한 사람입니다. 물건도 아니고 자기가 키우던 애완동물도 아니고 자신이 메시아로 따르던 그 스승 예수 그리스도를 그 대제사장에 넘겨주면서 얼마를 너희가 나에게 넘겨주겠느냐, 이것을 지금 가룟 유다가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당시 종을 팔고 사는 가격인 은 30냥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은 30냥을 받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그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처럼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그 겟세마네 동산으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하인을 데리고 갔습니다. 당시 겟세마네 동산은 예수님과 제자들만이 아는 은밀하게 기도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가 그것을 알고 한밤중에 사람들이 없을 때 예수님을 잡기 가장 좋은 때 그 하인들을 데리고 예수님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어두운 밤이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누가 예수님인지 모르는데 가룟 유다가 미리 내가 입 맞추는 사람이 예수니 그 사람을 잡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에게 다가가서 랍비여 안녕하십니까 하고 예수님의 볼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예수님인 줄 알고 그 하인들이 예수님을 잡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잡히게 한 또 십자가에 내어준 결정적인 역할은 누가 했냐면 가룟 유다가 한 것입니다.
그런데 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해석은 이 가룟 유다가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팔았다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가롯이라는 것은 유다의 남부 지역입니다. 특히 이제 그 당시에는 로마에 대항해서 열심당원들이 활동하던 지역이었습니다. 열심당원이란 로마로부터 유대의 해방을 위해서 폭력을 행사하면서 어떻게든지 이 유다를 독립시키려는 단체였습니다. 폭력적이고 매우 정치적이고 급진적인 단체였습니다. 그리고 가롯이라는 지역이 아주 중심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열심당원이었을 것으로 이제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가룟 유다도 당시에 백성들과 똑같이 예수님께서 정치적인 메시아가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다 보니 점점 예수님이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세리나 창기들과 어울리고 또 그런 정치적인 활동은 전혀 하지 않고 백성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해도 그것을 거절하고 혼자 바다를 건너가든지 혼자 고요한 곳에 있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점점 실망했겠죠. 저 사람 안 되겠다. 정치적 야망이 없다. 정치적 수단이 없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두 번째, 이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이유는 성경에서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물질 때문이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제자들 무리의 회계를 맡은 사람입니다. 돈장부를 맡은 사람이죠. 이 대부분 회계를 맡은 사람들은 물질에 예민합니다. 이제 가정에서도 경제적 책임을 가지고 있는 이제 특히 여성들, 어머니들, 아내들은 이 물질에 예민합니다. 전기세 얼마 나왔어? 가스비 얼마 나왔어? 아들이 뭐를 사려고 해도 야, 이거 비싸. 좀 더 싼 거 사. 이렇게 이제 물질에 예민하죠. 물질에 별로 관여하지 않는 이제 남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쉽게 돈을 씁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써도 나중에 어떻게 계산할지 잘 모르고 아내가 다 책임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였겠죠. 회계장부를 맡아서 그랬는지 아니면 원래 돈에 예민한 사람이었는지 돈에 아주 예민했습니다. 특히 가룟 유다가 결정적으로 돈에 예민했다는 것이 나오는 장면이 이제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었을 때입니다. 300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이 장정에 하루 품삯이니까 300데나리온이면 엄청난 돈이죠. 가룟 유다 생각하기에는 예수님께 부으면 이거는 그냥 붓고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 우리들을 위해서 쓰거나 선교활동을 위해서 쓰거나 교회를 짓는 데 쓰거나 아니면 우리의 복지를 위해서 쓰는 것, 정치적 활동을 위해서 쓰면 얼마나 귀하게 쓸 수 있을까? 또 세상처럼 이것을 부동산이나 어디 다른 곳에 투자하면 몇 배를 굴릴 수 있을 텐데 먼저 경제적 논리가 먼저 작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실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지만 우리 안에 이런 마음이 없는지 한번 다시 한번 말씀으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룟 유다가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팔았지만 예수님에게 실망했던 건 당시 예수님을 따르던 모든 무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늘나라 복음을 전할 때마다 또 십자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마다 다 실망하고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오죽하면 예수님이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너희도 가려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을 따르다가 예수님께 기대하다가 신앙생활하며 하나님께서 내 삶을 바꾸어 주실 것을 기대하다가 이런 것이 없으면 예수님을 실망해서 떠나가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직접 내어주지 않았지만 우리의 안에는 이런 가룟 유다와 같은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 역시 그럴 때마다 영적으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준 것과 똑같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무엇 때문에 예수님께 실망했습니까? 그리고 그때마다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배반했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가룟 유다처럼 십자가에 내어준 것입니다. 예수님께 실망해서 돌아설 때마다 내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가야바라는 유대 대제사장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당시에 유대 대제사장을 가야바 혹은 안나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두 명이 언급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안나스가 이제 장인이었고 자신의 사위인 가야바에게 대제사장직을 물려줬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공동으로 통치하든지 아니면 또 안나스가 뒤에서 어떤 역할을 했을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유대 사회에서는 대제사장이란 직함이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온 백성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고 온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를 드리는 아주 종교적인 절대적인 지위에 있었고, 그 밑에 장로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이 있으면서 하나의 완벽한 종교적 시스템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종교적 시스템을 지탱할 수 있는 원리는 무엇이냐면 율법이었습니다. 그들이 율법을 지키고 율법을 어길 때마다 이런 종교 지도자들에게 와서 제물을 드리고 회개하면서 그 유대의 종교 시스템이란 거대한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라는 사람이 와서 그 시스템을 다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안식일에도 병을 고치고 안식일에도 기적을 행하고 자신들이 죄인으로 정죄해서 유대 공동체 밖으로 내몬 세리들이나 창기들과 어울리고 그들 갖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하고 자기들한테는 외식하는 자, 심지어는 회칠한 무덤이라고 비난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 입장에서는 예수를 그대로 놔뒀다가 자기의 시스템이 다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시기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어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큰 위기를 느낄 때가 언제입니까? 나의 안정적인 시스템이 흔들릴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나름대로 내 삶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기업뿐만 아니라 작은 가정에도 이 경제 시스템이 있습니다. 남편이나 아내가 월 얼마씩 벌어오고 이것으로 월세 내고 자녀들 교육시키고 또 이 사회에서 내가 어느 정도 위치를 가지고 있고 교회에서 어느 정도 위치를 가지고 있고 직장에서 어느 정도 위치를 가지고 있고. 그런데 우리가 가장 흔들릴 때가 언제인 줄 아십니까? 그 시스템이 흔들릴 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건 무엇입니까? 나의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 내 인생에 관여하는 것입니다. 내 경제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신앙의 문제 다 예수님이 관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그것을 관여하는 것을 견딜 수가 없어합니다. 조금만 경제적으로 흔들려도 우리는 그 경제적인 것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조금만 내 삶이 흔들려도 그 삶을 안정적으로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멀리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배척하는 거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배척합니까? 무엇이 흔들려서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내어주지 않기로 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빌라도가 있습니다. 유대 총독이었죠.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권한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그들이 죽일 수는 없었습니다. 죽이면 살인죄가 되죠. 그래서 빌라도의 재판장으로 데리고 간 것입니다. 예수님을. 빌라도가 십자가에 내어주어라고 판결을 해야만이, 그래야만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시기심으로 예수님을 잡았지만 빌라도가 결정적으로 재판장에서 판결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는 빌라도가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 외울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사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런데 이 빌라도라는 인물은 실제로 역사상에서 매우 정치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정치적으로 닳고 닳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정치적으로 닳고 닳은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 줄 압니까? 한눈에 사람을 알아본다는 것입니다. 한눈에 상황을 파악한다는 거죠. 이것을 이제 정치적인 감각, 조금 부드럽게 요즘 뉴스 같은 데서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면 정무적인 감각, 이런 것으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빌라도에게는 이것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를 한번 딱 보자 범상치 않은 사람인 줄 알았죠. 그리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딱 고소하는 것 보고 예수님은 죄가 없는데 시기심 때문에 예수님을 지금 죽이려고 하는 것도 알았습니다. 더 나가서 그 빌라도의 아내가 꿈 이야기를 하면서 이 일에 관여하지 말아라. 이 사람은 죽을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는 어떻게든지 여기서 발을 빼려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잘못했다가 자기가 여기에 관여하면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런 어떤 죄를 뒤집었을까봐 얼른 거기에서 이제 벗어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갖다가 헤롯에게 이제 건네줍니다. 이 갈릴리 사람은 내 영역이 아니니까 헤롯이 재판해야 된다. 그런데 헤롯이 다시 보냅니다. 그러자 예수님을 채찍질해서 또 내보내려고 합니다. 이 정도 채찍질했으면 이제 내보내도 되겠지. 이렇게 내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군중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합니다. 마지막 또 머리를 쓰죠. 정치적인 사람이니까. 야, 유월절 명절이면 너희 중에서 죄수를 한 명 내어보내는데 흉악한 바라바라는 죄인과 또 예수 중에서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내어주기를 원하느냐. 일부러 흉악한 죄인을 이제 내어보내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예수를 내어주라고 이제 이야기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당황해서 그러면 예수는 어떡하냐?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외치는 것입니다. 무슨 죄가 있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들이 점점 더 거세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가 왕이라고 주장했으니까 예수를 놓아주면 로마 황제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만약에 예수를 놓아줬다간 빌라도가 반역자로 같이 몰리는 상황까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빌라도가 어쩔 수 없으니까 손을 씻고 그리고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줍니다. 자기는 관여하지 않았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아무리 손을 씻어도 법정으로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한 법적인 그 원인 제공자는 빌라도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빌라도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빌라도는 할 만큼 했다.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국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사람이 빌라도입니다. 나 역시 빌라도와 같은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상황 때문에, 또 사람들 때문에, 또 내가 손해보기 싫어서 현실에 떠밀려서 예수를 부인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직장인들이 막 술자리 가자고 합니다. 술자리 갔습니다. 술을 먹으면서 막 교회에서 욕합니다. 교회에 대해서 욕합니다. 아, 신앙인들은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왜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어. 교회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 목사님은 왜 그런지 모르겠어. 나도 그냥 분위기에 떠말려서 떠밀려서 술 마시면서 교회에 같이 욕하고 끄덕거리고 예수 욕하는데 끄덕거리고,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들과 함께 상황에 떠밀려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구체적인 예를 들었지만 이와 비슷한 상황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상황 때문에, 현실 때문에, 사람 때문에 우리가 신앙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배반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결국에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는 역할을 한 사람은 가룟 유다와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그리고 빌라도였지만 나 역시 이 일에 관여한 것입니다. 내가 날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는데 동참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확실히 깨닫고 고백하고 시인할 때 그 십자가가 나와 상관이 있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가 내 십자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서 베푸신 은혜가 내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